스파르타식 교육이란 말을 한 번쯤 들어봤을 겁니다. 확실한 성과를 이야기하면서 빡세게 그리고 강제성을 띠는 교육을 하는 학원에서 많이들 걸어놓는 간판이죠. 물론 학교나 가정에서 벌어지는 교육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진짜 스파르타에서도 이런 혹독한 교육을 했을까요? 민주주의와 토론, 눈부신 예술을 꽃피운 아테네와는 달리 스파르타는 항상 전쟁을 준비하고 최강의 전사를 육성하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스파르타의 교실에서 가르치는 건 절대적인 복종과 효율적으로 적을 죽이는 법 두 가지뿐이었죠. 사실 스파르타에는 스파르타식 교육은 명함도 내밀지 못할 엄청난 교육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는데 졸업하지 못하면 말 그대로 사망하는 사람을 인간병기로 개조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태어나서 빛을 보는 그 순간부터 스파르타의 교육, 아니 생존 게임이 시작됩니다. 보통 아이가 태어나면 부모의 따뜻한 품에 안기겠지만 스파르타에선 아니었습니다. 아이는 장로들이 기다리는 심판대로 보내졌죠. 한 가정의 아이가 아니라 국가의 자산이 될 수 있는지 먼저 검사받아야 했습니다. 몸이 튼튼한지, 골격은 괜찮은지, 만약 조금이라도 약해 보이거나 기형이 발견된다면 즉시 불합격 판정이 내려졌습니다. 불합격 판정을 받은 아이들은 아포데테란 곳에 보내졌는데 버리는 곳이라는 굉장히 섬뜩한 이름의 장소였습니다. 플루타르코스의 기록을 보면 이곳에서 아이를 가차없이 절벽 아래로 던져버렸다고 하는데요. 현대학자들은 실제로 벼랑 끝에서 던졌다기보다는 타이게토스산 깊은 골짜기에 아이를 내버려두고 가 굶어 죽거나 짐승의 밥이 되게 했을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스파르타에서 아이는 국가 소유였으며 기준 미달인 생명은 가차없이 폐기 처분되었습니다. 플루타르코스의 기록에 의하면 굉장히 특이한 선별법이 있었는데 갓 태어난 아기를 물 섞지 않은 순수한 와인에 담가 씻기는 방법이었습니다. 일종의 체질 테스트로 와인의 반응에 경련을 보이면 허약한 체질로 간주해 탈락시켰고 멀쩡히 버티면 강건하다고 봤습니다. 여기서 생존한 아이들은 곧바로 단련에 들어갔습니다. 아기를 단련시킨다니 이게 무슨 소린가 싶은데요. 먼저 기록에 따르면 갓난아기에게 옷을 입히지 않았는데 이것은 곧바로 팔다리와 몸통을 자유롭게 사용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또한 보채거나 울지 않도록 교육시켰고 음식 투정을 하는 것도 용납하지 않았으며 혼자 있거나 어두운 곳에 있는 것을 무서워하지 않도록 훈련시켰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아이가 태어나면 초, 중, 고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 준비까지 해서 평균 서른 살 정도에 독립하지만 스파르타는 무려 일곱 살에 가족의 품에서 벗어나 국가의 품으로 보내졌습니다. 아이들은 아겔라이라는 무리 단위로 편성되었고 아고게라 불리는 공동막사에서 집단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입소한 아이들에게는 채찍질이 가해졌습니다. 고통을 참아내는 아이만이 합격의 자격을 얻었고 나약함을 보인 아이에게는 끝없는 채찍질이 가해졌죠. 마치 복종을 몸에 새기는 듯한 통과 의례였습니다. 훈련소는 아이들을 문명과 철저히 단절시켰습니다. 사계절 내내 신발 없이 맨발로 생활해야 했고 바위산과 가시덤불 등 험준한 지형도 적응해야 했습니다. 옷은 일 년 내내 단 한 벌의 외투만 입어야 했는데 겨울의 추위와 여름의 더위도 이 외투 한 벌로 버텨야 했습니다. 잠자리는 당연히 이불 덮고 자는 침실은 사치였습니다. 스스로 강가에서 갈대를 뜯어와 만들어야 했고 겨울엔 깊이 잠들면 얼어 죽을 수 있었기 때문에 일부러 가시를 섞어 넣어 고통 속에서 깨어있도록 만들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목욕 역시 일 년에 단 몇 번만 허용되어 비위생적인 환경에 그대로 노출되었습니다. 이 훈련 과정은 목적이 명확했는데 개인의 나약함을 버리고 집단에 복종하도록 하며 야수성을 주입하는 것이었습니다. 한창 성장할 시기이고 그만큼 식욕도 왕성할 나이인 열두 살. 그런데 스파르타에선 바로 이 시기에 아이들의 식사량을 극단적으로 줄였습니다. 크세노폰의 기록에 따르면 이것은 두 가지 명확한 목표를 갖고 있었는데 하나는 배고픔에 익숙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전시 상황에서 적은 배급으로 더 오래 버티는, 굶주림을 견디는 내성을 기르는 훈련이었죠. 물론 그렇다고 그냥 굶어 죽으란 소리는 아니었는데요. 다른 하나는 바로 스스로 식량을 확보하고 그 과정에서 교활함과 대담성을 기르게 하는 것입니다. 굶주림은 생존 기술을 연마하기 위한 최고의 훈련 도구였고 소년들은 도둑질로 부족한 배를 채워야 했습니다. 이 교육은 굉장히 역설적이었습니다. 소년들에게 도둑질 자체는 죄가 아니었고 들키는 것이 죄였죠. 만약 음식을 훔치다 교관에게 걸렸다면 가혹한 채찍질을 당해야 했는데 도둑질을 들킬 만큼 멍청하고 굼뜨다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반대로 완벽하게 훔쳐와 배를 채웠다면 칭찬을 받았습니다. 이 훈련은 적의 보급품을 탈취하거나 보초의 눈을 속이는 고도의 침투 훈련으로 취급되었습니다. 플루타르코스는 이와 관련되어 매우 유명한 일화를 남겼습니다. 한 소년이 여우를 훔쳐 자신의 외투 속에 숨겼는데 품속의 여우가 소년의 배를 할퀴고 물어뜯기 시작합니다. 이 상황에 여우 주인에게 들켜 신문을 받게 되는데 소년은 고통을 참고 끝까지 침묵을 유지하다 죽고 맙니다. 훔친 걸 들켰을 때의 수치심이 죽음의 공포보다 컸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이 일화가 실화인지 알 수 없지만 스파르타가 아이들에게 어떤 것을 요구했는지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십팔 세가 되면 정규교육이 거의 마무리되며 이십 세까지 어린 소년들을 지도하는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십 세가 되면 드디어 지옥 같은 훈련소를 수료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아고게에서 가장 뛰어난 성적을 거둔 최정예 엘리트들에게는 축하 파티 대신 섬뜩한 포상이 주어졌습니다. 바로 크립테이아, 우리말로 하면 비밀임무라 불리는 특수부대 활동입니다. 이들은 단검 한 자루와 약간의 식량만을 챙겨서 황야로 보내졌는데 스파르타의 노예계급인 헤일로타이들이 사는 지역 메세니아로 숨어들어가 이들을 감시하고 반란의 싹을 자르는 게 임무였습니다. 밤이 되면 힘이 세거나 반항적인 기질을 보이는 자 등을 골라내 쥐도 새도 모르게 암살했죠.
사실 이 헤일로타이를 암살하는 이유는 스파르타가 병영국가 체계를 만들어낸 이유기도 합니다. 오래전 스파르타는 이웃국가인 메세니아를 정복했습니다. 이때 메세니아인, 즉 노예계급 헤일로타이의 수가 스파르타 시민 인구의 네 배에서 열 배 이상으로 추정될 만큼 압도적이었는데요. 스파르타는 이들이 언제 들고 일어날지 몰랐기 때문에 항상 감시하고 통제해야 했습니다. 스파르타는 시민들이 모두 군사훈련만 받고 그 시민들을 헤일로타이가 먹여 살리는 시스템을 만들었으며 이를 통해 사회적 긴장감을 조성했죠. 이미 정복한 메세니아에 대해 매년 전쟁을 선포하고 헤일로타이를 암살하는 이유는 통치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헤일로타이들에게는 공포를, 엘리트 훈련생들에게는 살인 감각을 완성시키는 국가를 지탱하기 위한 고도로 계산된 실기평가였습니다. 지옥 같은 훈련소를 살아서 졸업했다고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십 세가 되면 정규교육은 끝나지만 진정한 시민이 되려면 십 년을 더 버텨야 했죠. 삼십 세까지 의무적으로 군복무를 마쳐야만 비로소 결혼도 하고 공직도 맡을 수 있는 진짜 시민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미친 교육 시스템은 효과가 있었을까요? 단기적으로는 효과적이었습니다. 전 국민이 똑같은 훈련을 받으며 하나로 뭉쳤고 주변국들이 감히 공격해오지 못하는 군대를 만들어냈죠. 하지만 장기적으론 쇠락의 원인이 되었는데 훈련 과정이 너무 가혹해 인적 손실이 매우 컸고 나라 전체가 병영이 되었다는 비판을 받으며 절대적인 복종만을 강요하는 교육은 변화에 대응할 창의성과 유연성을 앗아갔습니다. 결국 스파르타군의 무적 신화는 허무하게 깨집니다. 스파르타는 펠로폰네소스 전쟁에서 아테네를 격파하며 그리스의 패권을 장악했지만 이후 기원전 삼백칠십일 년 레욱트라 전투에서 테베에게 충격적인 대패를 당합니다. 평생을 전쟁기계로 길러진 스파르타군이 훨씬 더 짧고 인간적인 훈련을 받은 테베군에게 깨진 것이죠. 이 패배는 학대에 가까운 훈련과 가혹함이 강한 군대를 만드는 정답이 아니라는 것과 맹목적인 스파르타식 교육의 위험성을 증명했습니다.